이재명이가 꼴값스럽게 Feliz Navidad를 불렀는데 맞불 Feliz Navidad입니다. 음악 주세요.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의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부활이 답이다. 윤석열 대통령 탄핵 무효의 부활이 답이다. 시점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개딸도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윤석열 부활해야 Merry Christmas. 두 다리 뻗는다. 공산당 척결해야 Merry Christmas. 선관위 척결해야 Merry Christmas. 전교조 척결해야 Merry Christmas. 자유통일 만세.
큰 소리로 같이 부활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부정선거 금배지 국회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해산이 답이다. 부정선거 금배지 국회는 해산이 답이다. 찌짜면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개딸도 꺼져줘야 Merry Christmas. 윤석열 부활해야 Merry Christmas. 두 다리 뻗는다. 공산당 척결해야 Merry Christmas. 선관위 척결해야 Merry Christmas. 전교조 척결해야 Merry Christmas. 자유통일 만세. 윤석열은 부활한다.
자, 차렷!
윤석열은 부활한다.
부활한다! 경례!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